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9월 넷째 주 시황 및 관심주 말씀드리러 방송을 열었습니다. 이제 뭐 완전 가을이에요. 한 주만 지나면 추석입니다. 이제 좀 시원해지니까 천고마비 계절인 만큼 책도 많이 보시고 운동도 많이 하시고 계좌도 많이 불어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그리고 참고로 다음 주에는 방송이 있고요. 그 다음 주 연휴에는 방송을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네, 이해 부탁드리고 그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난주에 피드백 좀 볼게요. 지난주에 LG전자가 이제 2차 달성됐고요. 그리고 한미글로벌은 매수가를 종가 기준으로 이탈을 해서 1차 달성되고 나서 2차는 달성하지 않았다. 그래서 뭐 안전마진으로 2.6%, 1%, 1차 목표가의 반, 안전마진 수익 확정 했고요. 태광 뭐 제주반도체 특별한 거 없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1% 넘게 시작을 해서 일단 뭐 매수는 불발이 됐는데 혹시라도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1차, 2차 다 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축하드리고, 오늘은 미투온 얘기해드리기 전에 시장에 대한 분위기를 좀 얘기를 해드리면서 여러 가지 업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전기전자 반도체 쪽은 조금 올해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 내년 상반기까지도 계속 봐야 되는 시점이 온 것 같다 라고 좀 다른 방송을 통해서 이미 계속 얘기해드렸습니다. 근데 본의 아니게 또 제 방송에서는 방송을 뭐 그렇게 많이 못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이유에 대해서는 저보다 더 찾아보면 많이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첫 번째는 이제 AI 칩에 대한 반도체 수요가 여전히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HBM을 이용을 해서 다양한 고단화 반도체를 만들고 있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이걸 이용을 해서 GPU를 만들고 있고, 이게 이제 가장 많이 사용이 되니까. 근데 결국에는 이 HBM 칩을 통해서 원체 D램이라든지 뭐 낸드 뭐 이런 쪽도 스펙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HBM3E에서 4로 확대된다. 그러면 HBM3는 당연히 단가가 떨어지겠죠. 신제품이 나오니까. 물론 뭐 SK하이닉스는 내년까지도 이 HBM3 관련돼서 이미 다 계약이 완료가 됐다. 근데 지금 삼성전자가 지난주 금요일 주말 통해서 HBM3 엔비디아 12단 퀄 테스트 통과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단가는 더 낮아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왜 그러냐면 이제 삼성전자가 부각이 되면 지금 two vendor잖아요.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two vendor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제 부족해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TSMC 쪽까지도 뭐 연결이 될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까지 더 추가가 되면 당연히 이제 HBM3에 대한 생산은 좀 더 확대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러면서 4로 좀 전환이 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업황에 대한 사이클이 전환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스펙에 대한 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 D램이나 낸드 쪽 관련돼서도 좀 수요가 부진한 상황이고, 그리고 업황 사이클도 좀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이 업황 사이클이 올라오면서 가격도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DDR4에서 DDR5로 넘어가고 있는데, DDR4가 좀 어떻게 보면 쇼티지가 나고 있는 점입니다. 그래서 부족해요. 그래서 작년에만 해도 1달러짜리가 올해 뭐 10달러까지 가격이 높아졌죠. 그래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다시 이걸 양산하기 시작을 했고, 반면에 이제 중국에 있는 업체들, 뭐 창신메모리나 이쪽은 DDR5에 좀 집중을 하는 그런 게 최근의 시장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on-device향 관련된 제품들이 깔릴 수 있는 배경이 만들어졌고, 왜 그러냐면 이제 AI가 다양한 곳에 탑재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예전보다는 D램이나 낸드 쪽, 뭐 비메모리 쪽, 반도체에 대한 칩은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거기에 지금 이제 글로벌 경기를 이제 부양을 시키기 위한 금리 인하 요건이 계속 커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돈을 풀겠다, 유동성을 공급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러면 경기 부양에 가장 크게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쪽이 역시나 뭐 IT 기기 쪽, 그래서 스마트폰, PC 뭐 이런 쪽이 올라가면 당연히 반도체 수요 늘어나고, 거기에 신규 디바이스, 로봇, 그리고 VR, XR, AR, <clears throat> 여기에 뭐 드론, 이것만 해도 벌써 이제 시장 자체가 엄청 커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걸 다 포함해서 아우를 수 있는 쪽이 결국엔 반도체다. 뭐 여기에 이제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뭐 로보택시 뭐 이런 건 얘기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MLCC라든지 그리고 PCB 기판 쪽 관련돼서도 움직이고 있다라는 건 이제 그런 쪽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뭐 메모리 모듈화를 지금 소캠이라고 하는 거를 다시 이제 부각을 시키면서 기존 기판보다 뭐 신규 업그레이드된 기판을 만들기도 하고 있고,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 잘 HBM GPU가 잘 융합이 될 수 있는 뭐 CXL 같은 또 이런 좀 관련된 이슈도 좀 부각이 되고 있어서 계속 사용이 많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근데 얘기해드릴 종목은 미투온이에요. 미투온은 이제 게임 회사인데, 게임 회사가 뭐 다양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쪽 관련된 이슈가 크죠. 그래서 투자 포인트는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으로 돈을 풀면 비트코인이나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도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구조고, 그리고 그 우리나라 이제 규제법 관련된 게 가장 큰 문제인 거잖아요. 근데 지금 코스콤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증권 반증권 거래소라고 할 수 있는 코스콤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상품들을 하나둘씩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거. 거기에 뭐 KB금융이라든지 다양한 은행사들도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런 것만 보더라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6,400원에서 6,240원, 평균 단가 6,320원이고요. 1차 6,670원, 2차 7,040원입니다. 근데 7,040원까지가 거의 박스권 상단이에요. 그래서 뭐 여기를 아예 돌파해서 막 올라가서 쭉쭉쭉 올라가면서 좋겠지만, 뭐 이번 상승의 추이가 뭐 박스권 상단 부분까지만 오더라도 수익은 1차적으로 챙길 수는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하시는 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